출애굽기 삼 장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많이 드러나는 그런 장이에요. 모세에게 찾아오시잖아요. 광야에 있는 모세에게 찾아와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백성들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시다. 애굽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있었지만 특별한 어떤 한 사람은 광야로 내몰아졌잖아요. 모두에게도 임재하시지만 특별하게 떨어져 있는 한 사람에게도 주님은 찾아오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모세 이야기를 통해 살펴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지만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인 거예요. 모세가 이 이드로의 그 양떼를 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하나님의 산에 호렙에 이르렀을 때, 호렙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서 나오는 불꽃 가운데 그에게 나타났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이 떨기나무에 이 불이 꺼지지 않는 이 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모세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특별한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세요. 광야에서 그냥 가시덤불처럼 너무 뜨거우면 불이 붙었다가 금방 사라져버리는 게 떨기나무인데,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어떻게 해요? 꺼지지 않잖아요. 이 꺼지지 않게 일하시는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냐라는 거예요. 떨기나무는 모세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과 같다. 그래서 여러분, 어, 일 장도 그렇고 내용이 어떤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이 있잖아요. 이거 이 장에 가보면 모세의 고난. 모세의 고난의 끝에서 누구 이야기도 살펴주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이 더욱 커져가고 있다. 어떻게 보면 떨기나무와 같은 인생이잖아요. 금방 타다가 없어져 버리는 너무나 약한 존재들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 백성을 돌보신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안 꺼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런 거잖아요. 우리 너무나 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꺼지지 않는 존재다. 상한 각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결코 잊어서는 안 돼요. 어, 하나님이 이 모세에게 그 사자를 통해서 이것을 보여주시거든요. 이 하나님의 사자, 이 천사를 통해서 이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이게 여러분 아브라함의 때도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하시잖아요. 이삭이 태어날 때도 그렇고 야곱 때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주시죠. 야곱의 사닥다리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받고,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사자를 보잖아요. 어, 하나님의 사자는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역할들, 뭐 다양한 역할들이 있죠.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모세 속에 개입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오늘 우리 인생 속에서 하나님 일하신다는 걸 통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통해 일하시잖아요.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돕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 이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을 친히 돌보시는데 어떻게 돌보시냐 하니까, 어떻게 나타나시냐면, 이제 돌보신 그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 모세라는 그 존재에게 다가와서 어떻게 해요? 어, 모세를 부르시는 거예요. 사 절에 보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의 존재가 믿어지고 그가 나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이 들려질 때 이것만큼 큰 감격이 없어요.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을 개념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성경 공부해서 알아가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지식으로 채워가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존재를 만나는 거잖아요. 존재를. 그가 우리에게 말씀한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말씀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하나님이 어떻게 불러요? 모세야, 모세야. 아브라함을 부를 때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 이삭의 제물을 바칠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러잖아요. 야곱을 부를 때도요, 야곱아, 야곱아. 모세야, 모세야. 히브리의 이 단어들은 이, 어, 어떤 단어를 강조할 때 이렇게 반복해서 하거든요. 반복해서 하기도 하고, 뭐 다양한 언어의 형태로, 뭐 생육학, 번성, 땅에 충만, 그 모양대로, 그 형상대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지 이 다양한 언어의 유의를 통해 알려주지만, 또 같은 말을 반복했을 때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모세는 어떤 존재예요? 매우 중요한 존재예요. 광야에서 팔십 먹은 노인이 동족에게 버림받고, 그죠? 애굽에게 쫓겨난 신세이지만 하나님 앞에는 어떤 존재예요? 너무 소중한 존재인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사무엘아, 사무엘아. 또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순간에 누구야, 누구야 하고 부르시는 것이죠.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돌보시는지 떨기나무를 통해 보여주셨잖아요. 그런데 오늘 사 절에서 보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하나님 우리에게 직접 만나시는 분이시다. 아, 근데 여러분, 이 모세가 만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거룩하신 분이에요. 감히 그를 가까이 할 수 없는 분이다. 어, 오 절에 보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죠. 하나님 나타났죠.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의 발에 신을 벗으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나는 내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거룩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떤 관계일까요? 언약을 맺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었잖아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감히 가까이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그들과 언약을 맺어진 거예요. 특별한 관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피조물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겠어요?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와 특별한 관계를 맺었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영원한 언약을 맺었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이 하나님을 보니까 어떻게 얼, 어, 너무 두려워서 얼굴을 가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나와 특별한 관계가 되었지만 만만히 볼 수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아빠, 아버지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존재지만 우리가 함부로 갈 수 있는 존재는 아니에요. 뭐 하나님 앞에서 자유해요. 그랬더니 그 제가 가끔 쓰는 표현이 있어요. 이상한 자유. 하나님의 권위를 떨어뜨리는, 마음대로 여러분 살면서 아빠, 아버지 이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힘입어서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게 너무 큰 은혜이고 그 사랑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내가 높이 올려드리는 거예요. 너무 귀하고 너무 존귀하고 너무 거룩하니까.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서야죠. 그래서 여러분 이러잖아요. 발에 신을 벗으라. 우리의 신을 벗어야 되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벗어내야 되죠. 하나님 앞에서. 근데 오늘 이 다양한 하나님을 모세가 만나고 있는데 칠 절 이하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보았다. 떨기나무와 같은 자신의 백성들의 고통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그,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고 듣고 알고, 이 동사 여러 단어를 쓰고 있죠. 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고난의 한복판에 있을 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냐라고 우리가 질문할 때 있잖아요. 하나님은요, 보고 계셔요. 고통, 마음으로, 육체로, 삶으로, 관계로, 영적으로 고통을 하나님 어떻게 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르짖음, 주님 도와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요? 주님이 듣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의 마음, 이게 내 삶 안에서, 내 안에서 왜 일어났을까? 나는 이 문제를 벗어날 수 있을까? 그 근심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마음을 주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팔 절에서 내가 내려가겠다라는 거예요. 주님 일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애굽산에서 건져내겠다라는 거예요. 구원하겠다는 거예요. 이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내가 내려가겠다라는 거예요. 바벨탑에서 인간이 탑을 쌓을 때 내려오시잖아요. 심판하시기 위해서. 근데 하나님이 또 자신의 백성들이 고통과 압제 가운데 있을 때 어떻게 할까요? 내려오셔요. 이게 대표적인 사건이 어떤 사건이에요? 십자가 사건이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잖아요. 내가 내려가노라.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 땅을 구원하시는데 누구를 통해 일하실까요? 사람을 통해 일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일 장도 이 장도 계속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할 때 누구를 쓴다고요? 사람을 쓴다고 했잖아요. 요셉을 썼어요. 산파들을 썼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쓰겠다라는 거예요. 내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이 안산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 열방에 죽어가는 영혼들, 여러분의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일하시잖아요. 이제 내가 내려가겠다는 거예요. 너의 가정 속에 내가 내려가겠다는 거예요. 이 도시 속에 내가 내려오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 일하실까요? 하나님의 뜻의 부름에 응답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시겠죠. 근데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모세에게 내려오셨어요. 오늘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이 들려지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면 뭐예요? 하나님은 내게 말씀하고 계시다. 아, 이제 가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 가라. 아, 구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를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낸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에게 찾아오시고 말씀해 주시고 나타내 주시고 자신이 누군지 말씀해 주시잖아요. 언약에 다 말씀해 주신데 하나님이 어떤 일까지 하실지 말해 주신 다음에 내가 너를 보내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갔잖아요. 우린 누군지 알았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음성이 뭘까요? 이제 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렀을 때도 그랬잖아요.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이 동고동락 하시면서 마지막에 주는 말씀이 뭐예요? 가라는 거예요. 모든 민족으로 가라는 거예요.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 혼자 가는 길입니까? 십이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야곱에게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너와 함께하리라. 삼백 년 동안 동행했던 에녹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잖아요. 노아에게도 그 홍수 때 하나님 함께 하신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야곱이 형을 피해서 하란으로 갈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했고, 요셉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범사에 형통하다. 오늘 모세에게 하나님 어떻게 말씀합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모세는요, 모세 개인의 구원이 지금 필요하거든요. 너무 절망의 상태가 빠져 있는데, 근데 하나님은 모세라는 한 사람의 그 개인의 가지고 있는 그 고통에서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모세를 구원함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자신의 백성들. 어떻게 보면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고난받는 이유가 뭐예요? 고난받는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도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버려지고 쫓겨나게 하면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 정말 힘들고 힘든 환경 속에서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만의 도우심만을 바랄 수밖에 없는 그 아주 힘든 상황에 있잖아요. 그 고난을 지나가는 그때 하나님 만나주셔서 이제 내가 너를 보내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수없이 많이 찾아오는 고난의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건 하, 아, 이, 이 고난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인생 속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건져내시기를 원하시거든요. 그 하나님을 만나길 바래요. 오늘 삼 장에는 하나님이 뒤에도 여러분 너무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뭐 스스로 있는 자 아니라 하면서부터 계속 그 하나님이 누구인지, 어, 하나님은, 어, 광야 삼 일길을 지나서 예배, 제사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다양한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위로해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셔요. 그리고 나서 우리를 하여금 주시는 말씀은 내가 너를 통해 너의 가정을 구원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너를 통해 이 안산 땅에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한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가라 이야기하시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 나 혼자 가는 길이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잖아요. 주님과 함께 고통받는 영혼들, 오늘도 신음하고 있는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삼 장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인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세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모세를 찾아갔듯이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떨기나무와 같은 그들의 아픔을 돌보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세를 보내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를 세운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일터, 또 우리 안산의 도시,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늘 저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혼자 가는 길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기에 주님이 내게 주시는 마음을, 주님이 내게 주신 그 진리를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셨사오니 성령 충만함으로 이 모든 사명들을 감당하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식으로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 의지, 모든 인격으로 온전히 주님을 알아감으로 하나님 안에서 사는 기쁨을 누리는 하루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 모든 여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모든 심령 위에 주님 함께 하시고 큰 은혜 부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쌓옵나이다. 아멘.